추석 명절 잘 보내셨지요? 예. 고린도후서 팔 장과 구 장은 헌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고린도후서의 전체 분량을 놓고 본다면 결코 적은 분량이 아닙니다. 바울의 헌금에 대한 이야기는 고린도후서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극심한 기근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이방 교회들로 하여금 헌금에 동참해 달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바울의 분명한 목적은 단순한 구제를 넘어서서 단순히 돕는 차원이 아니라 유대인과 이방인 교회가 하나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헌금은 바울의 마지막 선교 여행에 있어서 가장 핵심 프로젝트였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이미 일 년 전부터 이 헌금을 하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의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 바울은 마게도냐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열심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헌금에 동참하기로 했다라면서 자랑을 하고 다녔습니다. 그러자 마게도냐 교회들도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었지만 여기에 자극을 받고 분발해서 동참을 하게 됩니다. 문제는 고린도 교회는 지금까지도 동참하지 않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동안 고린도 교회 교인들과 틀어졌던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고 오해가 풀리고 일이 잘 해결되어서 고린도 교회의 헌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이것이 고린도후서 팔 장과 구 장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 고린도후서 팔 장을 살펴보면서 헌금의 의미와 헌금의 원리가 무엇인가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이 헌금과 함께 일하고 있는 동역자들을 통해서 동역의 원리와 헌금의 투명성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헌금의 투명성이 필요합니까? 헌금에 있어서 오해와 비방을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선한 일일수록 더욱더 조심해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세 명의 동역자를 고린도 교회에 보냈습니다. 우리는 이 세 명의 면면을 보면서 동역의 원리, 즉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자들인가를 보았습니다. 세 가지의 중요한 내용이 있었지요. 첫 번째는 같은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같은 간절함입니다.
자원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동행하는 자여야 합니다. 자, 이제 본문은 이 세 명의 동역자를 고린도 교회에 보내면서 그 보내는 이유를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헌금과 관련해서요. 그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자, 첫째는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헌금위원들을 보냈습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일 절에서 삼 절 말씀까지의 내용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성도를 섬기는 일은 바로 헌금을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은 헌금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내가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라는 이야기지요. 왜 그렇습니까? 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일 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자, 먼저 여기서 주목해서 볼 말씀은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헌금의 필요성에 대해서 더 이상 말하지 않는 이유는 내가 너희의 마음을 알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지요. 바울은 그들의 마음을 알아주고 인정해 주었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자, 우리의 일은 마음 먹은 대로 되지 않습니다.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결과가 좋지 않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분명히 선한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일을 했는데 결과는 정반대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너 왜 그렇게 했느냐 라고 야단을 친다면 될 일도 안 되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내가 너희들 마음의 원함을 알고 있다. 그 원함이라고 하는 것이, 그 마음이라는 것이 뭐죠? 일 년 전에 열심을 가지고 너희들이 동참하겠다라고 했던 그 마음 내가 알고 있다 라고 인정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마게도냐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고린도 교회, 아가야에 있는 이 고린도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에 동참하기로 했다라면서 자랑을 하고 다녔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마게도냐 교회들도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었지만은 자극을 받아서 더욱 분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고린도 교회는 아직 동참하고 있지 않았지요.
바울은 여기에 대해서 너희들 일 년 전에 그렇게 약속을 해놓고 지금 뭐하고 있느냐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너희들의 마음을 알고 있다. 내가 너희들의 마음을 알고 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말씀을 살펴보았지만 바울에게 있어서 고린도 교회는 자랑거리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오히려 마음의 짐이었다라는 표현이 더 적절한 표현입니다. 얼마나 바울을 힘들게 했습니까? 바울을 모함했지요? 사도로 인정하지 않았지요? 거짓 교사들을 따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알아주고 자랑했습니다. 여러분, 이 지점을 우리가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의 중요한 원리이고 우리의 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헌금을 떠나서요. 그리고 나서 헌금을 보낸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예. 바울이 여기서 헌금위원들을 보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지요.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내가 여러분들을 자랑하고 칭찬하고 돌아다녔는데 그 자랑이 헛되지 않게 해달라라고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의 명예를 존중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너무나 세심한 배려이고 존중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꼭 헌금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중요한 원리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마음을 알아주는 것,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얻었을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의 마음을 알아주고 자식이 부모의 마음을 알아줄 때에 좋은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앞에 두고 기도할 때에 제자들을 데리고 함께 기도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간절히 기도할 때에 제자들은 자고 있었습니다. 이 원리가요, 대부분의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음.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일에 그렇게 관심 없습니다. 예. 많이 관심이 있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관심이 하나도 없어요. 왜요? 다 자기 중심적입니다. 음, 이게 사람의 모습입니다. 한참을 기도하다가 또 와서 보니 제자들이 또 자고 있습니다. 음, 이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러분 어떻게 이야기해야 됩니까? 야, 내가 그렇게 좀 기도하라고 했는데 너희들 지금 뭐하고 있는 거냐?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하죠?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을요, 내가 하게 되면 핑계가 됩니다. 그렇죠? 내가 하면 핑계예요. 그러나 상대방이 하게 되면은 마음을 알아주는 겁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의 마음을 알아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혹시 진짜 그런 마음이 없는데 내가 너희 마음을 안다 라고 하면은 오히려 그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랑거리를 만들어 주라는 것입니다. 자랑거리. 다른 사람의 장점을 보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자랑하고 다녔습니다. 칭찬하고 다녔습니다. 솔직히 자랑할 만한 것은 없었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도 자랑할 만한 것을 찾아서 자랑합니다. 그것도 당사자가 없는 데서 자랑하고 칭찬합니다. 자랑거리를 만들어주면은요, 더욱더 잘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들어 버립니다. 부모들이 그런 이야기 하지요. 자식들을 향해서 효자도 아닙니다. 근데 우리 자식은 효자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젊었을 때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될 거예요. 근데 갈수록 이해가 돼요. 제 주변에서 보면 나이 드신 분들도 목사님들 보게 되면은 늘 만나면 우리 자식은 효자야. 어쩌다가 옆에 있을 때 전화 오거든요. 아이고, 우리 아들은 효자네. 이건 뭔 줄 아세요? 자랑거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자식이 어떻게 하겠어요? 더 잘합니다. 더 잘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랑거리를 만들어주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로 헌금위원들을 보낸 이유는 뭐냐? 미리 준비하도록 권면하기 위해서 보냈습니다. 자, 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다. 삼 절 말씀 다시 시작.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예, 헌금은 헌금을 미리 준비하도록 하기 위해서 헌금위원들을 보냈다라고 말합니다. 왜 준비하도록 했을까요? 사 절의 말씀을 보십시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마게도냐 교인들이 바울과 함께 고린도 교회에 도착했을 때 헌금이 준비되어져 있지 않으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뿐만이 아니라 우리들까지도 다 부끄러움을 당할까 염려가 된다. 그래서 미리 보냅니다. 만약에 헌금이 지지부진하고 그렇게 자랑을 했지만 지지부진하고 교착 상태에 있다면 다른 교회들보다 먼저 헌금을 시작했던 고린도 교회의 자랑과 위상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힐 것이고, 그들에 대해 열정적으로 자랑했던 바울은 거짓말쟁이가 되어버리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미리 준비하도록 하기 위해 헌금위원들을 보냈습니다. 또한 왜 준비하도록 했습니까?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아멘. 미리 준비하도록 권면할 필요성이 있었기에 헌금위원을 보냈고, 이렇게 준비해야만이 참 연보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지요. 핵심은 뭡니까? 준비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준비하도록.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헌금하는 자세, 아니 더 폭넓게 말하면 우리의 신앙 전반에 걸쳐서 하나의 중요한 원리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감정적으로 욱하는 마음으로 헌금해서도 안 되고 신앙생활을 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일 년 전에 감정적으로 우리가 열심히 하겠다라고 했지만 얼마 가지 않아서 그 열심은 식어지고 말았습니다. 헌금도 어느 날 감동해서 몽땅 다 꺼내놓는 것이 최고의 헌금이 아닙니다. 감동이 되든 감동이 되지 않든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냉정한 판단에 의해서 이것은 헌금이다, 이것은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라면서 드리는 것이 훨씬 더 좋은 헌금의 자세입니다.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한국교회 성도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처음 몇 개월은 정말 뭐 간쓸게 빼줄, 다 빼줄 것처럼 열심히 후원하고 동참하다가 몇 개월 못 가서는 싹 끊어진대요. 감정적으로 하니까 그렇습니다. 뚜벅뚜벅 꾸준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감동받았다고 하면서 막 하다가 얼마 가지 않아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면은 좋은 신앙인의 자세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비바람이 치거나 햇볕이 비치거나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변함없이 꾸준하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또 우리는 꾸준함으로 채워가야 될 우리의 삶의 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이 방향이 변질되지 않도록 꾸준함의 방향을 믿음의 나침판을 들고 매 순간순간 점검하면서 꾸준함이 지루함으로 바뀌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미리 준비시키는 것은, 헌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활에 인격으로 일상의 삶으로 요구되는 것이고, 어떤 일이 생겨도 항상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인생으로 사는 것, 이것이 헌금이요 헌금하는 자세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헌금은 왜 준비해서 해야 될까요?
억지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준비될 때에 그것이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억지로 하는 헌금은 인색함이 되어지고 준비 없는 헌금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바로 이어지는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헌금의 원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원함이라고 했습니다. 네. 여러분, 대부분의 성도들의 이 헌금을 보게 되면은 약 수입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헌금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이요. 칠십 퍼센트를 가지고 살려면 빠듯하겠지요. 그렇죠. 빠듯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굶기시지 않고 채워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들풀을 보라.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충분하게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워주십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할 것은 당시 고린도 교회가 한 헌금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이 헌금은 예루살렘에 있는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들을 돕게 됩니다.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바라볼 때에 개돼지 취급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그들이 개돼지 취급했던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에게 헌금을 보냅니다. 이것은 양쪽에 모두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헌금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단순한 유대인들을 돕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형제를 돕는 것이고, 예루살렘 교회도 이방인들에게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형제들에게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따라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라는 것이 헌금 프로젝트의 중요한 핵심입니다.
우리가 헌금을 한다는 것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가 은혜의 대상이요, 모두가 하나님의 긍휼의 대상이며, 모두가 다 동등한 한 형제라는 원리에서 하는 것입니다. 왜요? 헌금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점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구약의 헌금은 믿음과 순종과 진지한 감사와 헌신의 행위임을 강조했습니다. 초대교회의 헌금은 사랑의 실천으로서의 헌금을 강조합니다. 오늘날의 헌금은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예배의 중요한 요소의 하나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 전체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헌금은 단순한 기부가 아닙니다. 기부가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은 헌금을 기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금 정산할 때 기부금 확인서, 세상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지요. 그러나 우리는 기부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으시고 인정하심으로 효력이 있고 그것이 교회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현실적인 내용이 있지요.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헌금을, 헌금에 대한 시험 가운데 하나가 내가 헌금을 했을 때 그것이 잘 사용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헌금 대신에 그만큼을 사회단체의 기부 형식으로 처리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헌금의 의미를 모르는 것이고요. 헌금과 기부는 완전히 다릅니다. 헌금의 핵심은 하나님께 드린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했을 때 이 드린다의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포괄적입니다. 내 몸과 생명과 시간과 모든 것을 다 드린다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가를 부를 때 그렇게 가사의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렇게 우리는 찬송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굉장히 추상적이고 현실감이 떨어집니다. 따라서 현실감을 갖게 하는 두 가지의 개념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헌금입니다. 헌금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드려졌다는 것이고, 또 하나의 개념은 주일과 예배입니다.
주일이라고 하는 시간을 내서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헌금은 우리 신앙생활의 총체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헌금은 자기 전부를 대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짓고 그리고 얻은 곡식의 한 단, 처음 한 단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초실절이라고 합니다. 한 단입니다. 이게 뭐 얼마나 되겠어요? 예? 그런데 이 한 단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이 한 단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나머지 모든 곡식 전체를 대표할 뿐만 아니라 이 곡식을 낼 수 있는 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땅은 그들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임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수확을 내게 하신 하나님의 모든 은혜, 즉 건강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농사도 짓게 하신 그 모든 것을 대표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노예 생활에서 건져 주셨기에 가능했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로 하여금 유목민의 생활을 청산하고 정착민으로 살게 하신 것을 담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그러기에 이 모든 은혜와 감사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야 된다라는 자기 각오를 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곡식 한 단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 곡식 한 단이 담고 있는 의미는 곡식 한 단으로 끝나지 않고 이 모든 것을 대표하며 담고 있는 것처럼 오늘날 우리의 헌금이, 우리의 헌금이 바로 이런 정신을 담고 있고 대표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이 헌금의 원리와 신앙생활의 원리가 우리 가운데 풍성한 열매가 맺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